안녕하세요, 은하스타입니다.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기억에 남는 은사님이 계신가요? 가르침을 받는 은혜로운 스승이라는 어원을 갖고 있는데요. 인생을 살면서 큰 가르침을 주실 은사님을 만난다는 건 큰 행운입니다. 임영웅님에게는 여러 명의 은사님이 있었는데요. 오늘은 이 소식을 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반가운 소식입니다. 임영웅님의 인스타그램이요. 총 게시물을 천이백만 개 달성했습니다. 팬들이 만든 사진을 볼까요? 임영웅 인스타그램 총 게시물 천이백만 개 쫙 나와 있습니다. 어마어마한 숫자죠. 이제 그만큼 임영웅님이 팬들과 소통을 중요시 여긴 걸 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. 임영웅님은 유튜브 방송과 또 공식 카페와 이렇게 인스타그램으로 다양하게 팬들과 소통을 좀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임영웅님은 사랑의 콜센터에서 나혜원 선생님의 노래를 불렀습니다. 가슴은 알죠라는 곡인데요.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노래였습니다. 그 당일날 정말 연락을 엄청 많이 받았대요. 학원 수강생 분들부터 아시는 분들까지 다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. 굉장히 기뻤대요. 나혜원 선생님은 이제 임영웅과 인연이 있습니다. 노래 강사 시절에 임영웅님에게 기회를 준 분이세요. 은하스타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훈이용이라는 이제 노래를 만드시는 분인데 이분의 소개로 좀 알게 됐다고 했습니다. 나혜원님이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대요. 근데 이제 훈이용이님이 노래 한번 들어봐 해서 임영웅님의 이 모습을 보지 않고 귀로만 음악을 들었다고 합니다. 어, 그런데 어, 이 친구 되겠는데 했대요. 그래서 임영웅님을 초대를 해서 많은 분들에게 온 무대를 선보일 수 있었죠. 임영웅님은 미스트롯투에서 심사위원을 했습니다. 여기서도 스승님과 만났죠. 바로 명지님인데요. 임영웅님의 대학 시절 은사님이었죠. 이렇게 제자가 스승님의 노래를 평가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. 임영웅님은 평정심을 잃지 않고 날카로운 심사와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냈습니다. 또 노래 강사 송강원 선생님도 있으시죠. 또 노래 강사 임성아 선생님이 계시죠. 또 김현진님도 있습니다. 이 노래가 강진을 엄청나게 많은 분들에게 알렸죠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찾는 웅지순례 코스의 하나가 됐습니다. 또 케이비에스 주접이 풍년에 강진의 군수님이 나와서 임영웅 덕분에 마량 수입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임영웅 효과, 이렇게 좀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죠. 또 임영웅님은 방송에서 은사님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을 했습니다. 음악 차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던 중에 어떤 차트를 본 임영웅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. 개인적으로 저는 반가운 이름이 여기 한 분이 계십니다. 주간 차트에 보면 임양랑이라는 선생님이 계십니다. 선생님이 강원도에 계시는데요. 정말 저를 많이 도와주셨어요. 미스터트롯 출연 전에 저를 정말로 많이 도와주신 감사한 선생님이세요. 라고 얘기를 하면서 과거에 이제 감사했던 일을 좀 언급을 했습니다. 그동안 많은 가수들이 임영웅님과 인연을 언급을 했는데요. 지금 이 말씀드리는 가수분 같은 경우는 임영웅님을 한 번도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임영웅님이 직접 차트를 보고 선생님의 이름을 발견을 하고 감사한 마음을 전한 것이죠. 임영웅님이 이 선생님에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했는데요. 바로 그 도움은 행사입니다. 임양랑 선생님은 천구백팔십육 년 어떤 날로 데뷔를 한 가수입니다. 강원도에서 노래 교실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. 라디오에서 임영웅님은 당시 이제 임양랑님의 도움으로 중국 공연을 했다고 밝혔는데요. 이때 참석한 행사가 중국의 이제 크루즈 관광이라는 여행 상품 패키지였습니다. 크루즈 여행이란 게 뭐냐면 큰 배를 타고요. 천천히 이렇게 바다 위를 이동을 하면서 여행 목적지로 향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 배 위에서 맛있는 식사 또 좋은 공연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관광 상품이죠. 이렇게 임영웅이 참석한 크루즈는요, 삼 박 사 일 일정이 진행이 됐습니다. 그때 중국을 오가는 동안 배 위에서 임영웅님이 멋진 공연을 한 거죠. 임영웅님의 크루즈 공연을 보면요, 정말 흥이 제대로 폭발을 합니다. 굉장히 열정이 넘치는 이제 그런 무대였어요. 무대 위에서도 부족했는지 관객석에 뛰어들어서 딱 중심에 들어가서 관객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. 이런 모습들은 이제 임영웅님의 과거 행사 장면을 보면은 좀 많이 볼 수 있는데요. 그만큼 자신이 이제 하는 일에 모든 열정을 쏟아붓는 이제 프로의 자세라고 좀 보여집니다. 어쩌다 한 번의 기분으로 이러는 게 아니라 임영웅님은 모든 무대에서 항상 열정을 다해서 노래를 하고 또 춤을 추고 관객들의 분위기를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너무 열정적이라 걱정이 될 정도인데요.
이 당시에 임영웅님은 무명 가수였어요. 그런데 무대의 이 순서를 보면은 이 주최 측에서 이 임영웅님을 정말 잘 봤구나라는 걸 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원래 좀 주인공은 뒤에 등장을 하죠. 중요한 분일수록 좀 뒤에 등장을 하는 편인데 임영웅님은 쟁쟁한 선배 가수들 틈에서도 이제 거의 마지막 순서에 가깝게 무대 위에 오릅니다. 인지도에 상관없이 좀 임영웅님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또 무대 장악력을 생각을 한 거죠. 중국 크루즈 공연의 마지막 무대는 대선배 가수였습니다. 임영웅님도 대선배의 무대에 이제 함께 올라가서 춤을 추면서 무대를 즐겼는데요. 당시에 이미 임영웅님의 빛나는 재능이 대선배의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함께 무대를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연예계에도 선후배 문화가 분명히 존재를 할 텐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선배님들과 함께 무대에서 공연을 펼친 걸 보면 임영웅님이 정말 떡잎부터 남달랐다라는 걸 대선배님들이 알았던 게 아닌가 싶네요. 뭐 이미 미스터트롯 출연 전부터 가요계에서 엄청난 실력자로 인정을 받은 걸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죠. 임영웅님은 이제 과거에 필리핀과 일본에서도 공연을 했었습니다. 국내에서 편안한 무대만 찾는 게 아니라 좀 고생을 하더라도 다양한 경험을 쌓기를 원한 것 같습니다. 그런 다양한 경험이 지금의 임영웅님이 언제 어디서나 어떤 돌발 상황에서도 자신의 중심을 잡고 대처를 할 수 있는 자신감을 길러준 것 같습니다. 임영웅님은요, 외국 공연을 얘기를 할 때 하나의 여행이라고 좀 표현을 했는데요. 멋진 임영웅님의 도전정신과 또 안주하지 않는 진취적인 노력을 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. 임영웅님은 틈 날 때마다 과거에 인연이 된 분들에게 수시로 이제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. 라디오 프로그램에서도 임양란 선생님에게 고마운 마음을 좀 전한 거죠. 또 이렇게 사랑의 콜센터에서 자신에게 기회를 주는 은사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에 노래를 불렀죠. 이렇게 임영웅님이 보여주는 뭐 배려심, 겸손함, 성공에 도취되지 않는 인품, 감사하며 사는 자세와 마음가짐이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국민 스타의 반열에 오른 게 아닌가 싶네요. 이렇게 많은 은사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임영웅님이 더욱더 빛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